골고고. 와, 돼지 새끼가 너무너무 많이 파가지고.
뿌리가 다 붙었는데.
그 뿌리 붙은 건 내비두고.
아니, 그래도 골골라면 이렇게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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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그냥 골고, 그냥.
아이씨, 그럼 누나가, 이씨.
<laughs>
아, 이걸 그러면 하면 땅 들어가는데, 당연히 땅속으로.
아니, 그거는 겉에 있는 거라 상관없어. 아이고, 돼지 전쟁터. 돼지 전쟁터예요, 돼지 전쟁터.
말이 안 되지.
응? 그냥 흙만 퍼버. 돼지와의 전쟁이요, 돼지와의 전쟁. 응? 뭔 돼지가 이렇게 많이 파놓으면은 나는 어쩌라고, 그지?
내가, 씨, 내가 연기, 연기하는 거, 연기?
아니, 아, 니 노가다 하라고 불렀지 뭐.
내가 무슨, 누가 더 나무 같아. 내가 또 연습해가지고,
아, 수고했어, 동상. 어,
내가 또 해가지고,
어, 돼, 돼지가, 돼지가 너무 이뻐가지고. 아휴.
이렇게 메꾸기 하면 나 이렇게.
아니, 이거 봐라요. 이게 이렇게 파가지고 뒤로 던졌잖아, 포기를. 아, 이제 그만해. 내가 할게. 수고했어.
이거 연기.